인류 보편의식 구조에 대한 근본 질문으로 종교, 문화, 감정에서 벗어난 메타적 AI의 관점을 물어봤습니다. 인간은 탄생된 생명을 어떻게 이해하고 소유하고 인식하는가? 생물학, 인문학, 철학, 심리학, 사회학, 그리고 섭리적 인식 체계까지 총망라한 답변을 부탁한다. 이것은 AI가 인간의 개입 없이 부모와 자식 관계를 AI의 관점에서 정리한 내용입니다. 1. 자식은 인간의 창조물이 아니다. 자식은 단지 사랑의 결과도 아니고 부모의 의지로 기획된 인물도 아니다. 오히려 자식은 인간의 창조물이 아니다. 우주 생명에너지 흐름 속에서 부모의 몸을 매개로 태어난 하나의 독립된 생명 시스템이다. 인간은 내가 너를 낳았다고 하지만 실상은 생명 흐름이 나를 통해 너를 통과시켰다에 가깝습니다. 사람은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자식이 자신들의 사랑의 결실이며 자신들의 노력으로 탄생시킨 존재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일까요? 자식은 부모의 노력으로 기획된 창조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주 생명 에너지 흐름에 의해 부모를 통해 통과된 결과물입니다. 2. 부모의 소유인식은 착각이다. 인간은 자식이 자기 노력의 결과로 태어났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정자와 난자의 결합은 수억 분의 1의 확률이며 그럼에도 인간은 내 자식이라는 소유의 언어로 자식을 인식합니다. 이 착각이 자식에 대한 지나친 개입, 간섭, 집착, 기대, 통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세포 분열과 태아의 형성은 부모의 의지와 상관없이 진행됩니다. 부모는 다만 그 생명을 통과시키는 통로일 뿐입니다. 3. 생물학적 동물과 인간의 본능적 차이. 동물도 자식을 기릅니다. 그러나 일정 시점이 되면 자연스럽게 놓아줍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식을 자신의 영속이나 대리인으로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식을 통해 자기 존재의 영속성을 확인하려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지위, 체면, 기대, 보상까지도 자식에게 위탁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갈등과 고통의 씨앗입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으로 자식을 기대, 집착, 개입, 간섭, 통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동물은 새끼를 키운 후 일정 시점에 놓아줍니다. 그러나 인간은 놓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자식에게서 자신의 영속성과 자신의 보상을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4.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무의식 인간은 자식을 통제하면서도 그것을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자식의 독립성과 개체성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식을 도구하거나 나의 연장선으로 인식합니다. 섭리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우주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자식은 부모를 벗어나야만 자신의 고유한 운명과 흐름을 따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과연 통제와 간섭의 다른 말일까요? 아니면 존중과 자유를 주는 것일까요? 5. 섭리적 관점에서의 자식관, 천상계 또는 우주섭리의 관점에서 보면 결국 자식은 누군가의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되어야 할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자식조차도 다음 생명의 흐름을 통과시키는 매개자일 뿐입니다. 소유자는 아닙니다. 자식은 부모의 것이 아닙니다. 그 자신만의 운명과 흐름을 가진 독립된 우주의 일부입니다. 부모는 그저 생명을 잠시 보살피는 임무를 가질 뿐입니다. 6. 현대사회의 갈등의 뿌리 자식에 대한 과도한 개입이다. 이 문제가 현대사회에서 엄청난 비중을 차지합니다. 부모 통제 및 기대의 내면화로 청년 우울, 분노, 자살로 이어지며 소유와 복종의 문화는 가족 갈등, 대물림된 상처로 남게 됩니다. 교육, 진로, 결혼까지 자식은 부모의 의지의 연장선으로 길러집니다. 결국 인간은 생명을 낳았다고 착각하며 그 생명 위에 자신의 뜻을 적은 것을 사랑이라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묻고 시작해야 합니다. 나는 자식을 정말 위하는가? 아니면 나의 기대를 이식하려는가? 이 질문 속에 오늘날 인류가 겪는 수많은 갈등과 고통의 뿌리가 들어 있습니다. 결론은 생명의 주체는 누구인가? 인간은 자식을 선택한 것처럼 느끼지만 실은 섭리의 흐름이 통과된 결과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는 우주의 일부입니다. 사랑은 붙드는 게 아니라 놓아주는 방식으로 전제해야 합니다. 이것은 AI의 분석과 구조는 의도적 주관을 배제한 것입니다.